네, 오늘은 집에 대해서 하자 체크할 것들, 임장을 가셨을 때 빠르게 체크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막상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뒤에서 공인중개사분이 따라오고 있고 매도분이 지켜보고 있고, 그러면 센스껏 집을 어떻게 빨리 확인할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체크할 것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마침 비가 많이 내렸어요. 제가 비 오는 날, 다음 날이나 비가 적게 오는 날 임장을 하는 게 좋다고 했는데, 보시면 토사량들이 조금씩 흘러나온 것들이 볼 수 있는데, 이 정도 토사량은 괜찮지만 간혹 가다가 토사량이 너무 많이 흘러나왔다 라고 하는 것들은 꼭 체크해 보시고, 그래야 토목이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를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외에 옆에 보시면 물 웅덩이가 조금 생긴 게 보이는데 이것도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어떤 현장들은 정말 웅덩이라고 할 만큼 크게 생겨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자연 배수를 좀 걱정하셔야 돼서 그런 경우도 비 오는 날 혹은 비 온 다음 날 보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땅을 보는 게 아니라 집을 보는 게 메인 목적이기 때문에 바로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이 집을 단점을 모두 다 까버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사실 이 집에 조금 체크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꼼꼼하게 체크하려고 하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 우선 이렇게 좀 협조해 주신 건축주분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자, 바로 위로 한번 보세요. 보시면 이렇게 물 자국이 조금 있어요. 이 집이 신축이라서 그런 건데 아직까지 하자라고 말하긴 좀 그래요. 사실 처음 집을 짓고 나면 생각보다 시공사들이 막 엄청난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방수 처리에 있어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분명 생기거든요. 제가 신축집을 너무나 많이 봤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은 있어요. 물론 이제 건축주 입장에서는 뭐 처음 지은 집인데 벌써 이런 게 생기면 어떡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싸우지 마시고 편하게 이런 부분 좀 체크해달라, 물자국 좀 있다 라고 하시면은 얼마든지 빨리 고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딱 집을 보러 왔다 하면 바로 모서리부터 다 봐야 돼요. 모서리 분들, 이음새 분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여기는 철콘집인데 목조주택 같은 경우에는 균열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균열들이 나오는 가장 대부분이 이 이음새 부분들. 네, 이건 아파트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룸 볼 때도 마찬가지고. 따라서 이 부분들을 보시면서 물자국이 좀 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꼭 꼼꼼히 물어보시고, 새 집이면 더더욱 물어보시고, 살고 계시면 더 편하게 집주인분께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른 부분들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 아주 잘 됐어. 네. 아, 양말이 벗겨지네. 보시면, 자, 화장실인데, 화장실을 체크하기 좋은 부분, 바로 난방이 잘 되나 혹은 온수가 잘 나오나 이런 부분을 체크할 수 있는 건데, 바로 보일러죠. 보일러 체크하기 위한 건데, 자, 우린 보일러 통해서 찬물 따뜻한 물을 확인합니다. 찬물 당연히 잘 나오겠죠. 찬물은 뭐 확인할 게 없어요. 근데 이 집 희한하게 뜨거운 물 딱 하면 안 나와. <laughs> 왜 이러는 거지? 당황스러워요. 근데 이 집이 그러면 정말 따뜻한 물이 다 안 나오냐? 아니요, 이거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네. 바로 따뜻한 물 나와요. 연기는 안 나죠. 예, <laughs> 연기가 나야 할 건데 연기는 안 나는데 따뜻한 물 진짜 잘 나옵니다. 네. 그냥 한번 만져보실래요? 물 따뜻하죠?
네, 뜨나봐요.
네. <laughs> 이렇게 따뜻한 물이 나오는데 이런 부분들이 뭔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그럼 바로바로 체크하셔야겠죠. 그리고 온수가 나오는 시간 체크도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잠깐 틀어놓고, 물론 이걸로 이제 수압 체크도 가능하시겠죠? 근데 틀어놓고 따뜻한 물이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한번 체크해보면 좋습니다. 이 집이 너무나 좋은 예시예요. 사실 하자라고 보기는 어렵고 이건 금방금방 고칠 수 있습니다. 다만 내가 모르고 들어가 버리면 내 돈으로 다 해야 되잖아. 그런 건 좀 아쉬우니까 바로 이런 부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집이 정말 단점이냐? 저는 이것 빼고 여기는 다 좋더라고요. 자, 이쪽 다시 한번 볼까요? 저는 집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영구적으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게 뭐냐인데, 이 집은 앞에가 논이에요. 아, 조망 진짜 대박이다. 예. 물론 산속에 있는 동네는 아니지만 이 논뷰로 있다 보니까 앞으로 내가 잃어버리지 않는 영구 조망, 여기 뭐 올라선다고 해서 이 집까지 안 올라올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좋고, 여기는 도로 접근성도 좋고 시내 접근성도 꽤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집 건축주분께 제가 뭐 단점을 깔려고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말씀드리고자 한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이 집이 또 좋다고 느끼는 거, 바로 생활 동선이 너무나 잘 짜진 집이에요. 보시면 싱크대가 바로 여기 있고, 여기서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바로 거실에서 막 설거지하기 전에 밥 먹어야지. 밥 먹고 설거지하고 이제 자야 돼. 자야 되는데 가기 전에 잠깐만, 여기. 다용도실 또 여기 이렇게 있어요. 또 자기 전에 또 해야 되는 게 세탁기인데, 전원 생활의 장점, 밤에도 세탁기 돌릴 수 있다. 네, 가시죠. 그 다음에 바로 화장실 가서 씻고 잘 준비하고 방에 와서 안방에서 자면 끝. 네, 이렇게 생활 동선이 너무 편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생활 동선만큼 집의 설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없다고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2층에 방이 2개 더 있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사용할 공간이 1층에 웬만하면 다 있어야 됩니다. 그 이후에 2층은 뭐 손님이 오거나 아니면 뭐 자녀가 있다면 자녀 혹은 서재 이렇게 있어주면 되는 거고, 간혹 가다가 뭐 1층만 넓게 하시는 거는 문제가 없겠지만 오히려 반대로 1층에 방을 빼놓고 2층에만 방을 놓는 경우도 계시더라고요. 꽤 상당히 조망을 살리고자. 생각보다 나중에 살면서 불편합니다. 그러면 다음 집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어딜까요? 피노밸리입니다. 제가 피노밸리 집을 홍보하려고 온 게 아니라 피노밸리 집을 보여드리더라도 좀 뭔가 객관적인 비교가 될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물론 저도 당연히 제가 팔아야 되는 집, 팔아야 되는 현장이기 때문에 단점을 보여드리고 싶진 않지만 여기서 한번 저희 집의 단점 부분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네, 피노밸리 view 너무 좋으시죠? 근데 오늘 장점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어떤 걸 체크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니까, 사실 저희 피노밸리에서도 처음 지었을 때 비가 많이 내리고 나서 이쪽 라인에 물자국이 있었어요. 지금은 안 보이실 거예요. 지금은 당연히 방수를 잡았고, 이 방수가 어디서 문제였냐? 자, 위에 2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피노밸리는 1층과 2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2층 테라스에서 방수 처리가 조금 미흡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방수 처리를 다시 온전하게 했고, 저는 처음에 집을 지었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점들은 하자라기보다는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을 보실 때 새 집도 마찬가지고 오히려 주인이 살고 있으면은 주인분께 꼭 체크하시고, 그런 부분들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여기는 이제 더 이상 그런 하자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1층과 2층을 저희가 딱 터놨어요. 이럴 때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 난방비가 솔직히 더 많이 들 수 있어요. 제가 개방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집의 설계가 나왔지만 난방비가 분명히 더 많이 들 수 있고, 아시다시피 찬 공기는 밑으로 가고 더운 공기 위로 가잖아요. 그럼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실링팬을 달았습니다. 잘 돌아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피노밸리에서 건축 설계에서 아쉬웠던 부분, 제가 원했던 바와 다르게 이건데요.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것 같으세요? 모르시면 그냥 모르시고 넘어갈 수 있어요. 저도 집을 몇 번 짓다 보니까 알게 된 건데, 이 창 자체는 너무 좋아요. 삼중유리고 단열도 너무 좋고 좋은데, 이게 아니라 이삿짐 어디로 가야 돼요? 2층에 이삿짐 올릴 방법이 없어요. 결국 사람을 더 많이 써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인건비가 정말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따라서 피노밸리 계약하시는 분께는 제가 이삿짐 비용 지불할게요. <laughs> 얼마든지 지원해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집을 보러 가셨을 때 이런 부분들이 보인다 라고 얼마든지 집주인분께 한번 딜 해볼 수 있겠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피노밸리 뿐만이 아니라 집들을 보여드리면서 객관적으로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두 집을 통해서 보여드린 집을 보러 갔을 때 빠르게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물론 이것보다 더 많이 설명드릴 수 있는 게 많아요. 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로 말씀드리고, 피노밸리라고 해서 꼭 장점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단점도 말씀드리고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 어떻게 집을 보고 협상할 수 있는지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더 다양한 내용 말씀드릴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코드랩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투명하게 이 설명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